우리나라의 은행은 언제 처음으로 설립됐을까요? 한국은행의 다이나믹했던 역사와 에피소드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재밌게 보다 보면 부자 되는 희망페이입니다. 여러분, 돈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들이 어떤 게 있으신가요? 현금, 화폐, 통장, 내 계좌 등등 이 모든 걸 아우르는 곳이 바로 은행인데요. 세계 금융경제를 쥐락펴락하는 미국의 중앙은행인 연준, 즉 연방준비제도라는 곳이 있기는 하지만 이 연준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알아보고요. 오늘은 일단 우리나라의 중앙은행인 한국은행에 얽힌 다이나믹한 역사부터 현재 이르기까지 희망페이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매일 핸드폰으로 간편하게 계좌 이체하고 은행이 우리 생활에 너무 친숙해져 있다 보니 항상 있어왔던 존재처럼 당연하게 느껴지실 텐데요. 의외로 우리 자본으로 세워진 온전한 중앙은행이 생긴 지는 별로 오래되지 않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앞서 잠깐 말씀드렸던 미국의 연준도 천구백십삼 년에 생겼고 우리나라의 은행이라는 존재는 일제강점기 시절에도 있기는 했지만 다 사기업이었거나 일본 자본으로 운영됐기 때문에 제대로 된 틀을 갖춘 우리나라 중앙은행인 한국은행이 생겨난 것은 천구백오십 년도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십이일에 한국은행 창업식을 거행했는데요. 같은 해에 아주 큰일이 있었죠. 개업하고 나서 얼마 뒤인 유월 이십오일에 육이오 전쟁이 터지면서 기껏 야심차게 세워놓은 한국은행의 모든 업무가 중단됩니다. 그러고 나서 삼 일 뒤인 이십팔 일에는 한국은행 본점 청사가 북한군에게 약탈당하는 상황이 벌어졌는데요. 이때 북한군들에게 어떤 것들이 털렸냐 하면 지하 금고에 남아있던 금괴, 그리고 당시에 사용됐던 구조선은행권 발행 물량 대부분과 여기에 조선서적 인쇄 주식회사의 조폐기까지 빼앗기는 바람에 사실상 북한군이 마음껏 우리나라 화폐를 발행할 수 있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당시 대통령이었던 이승만 대통령이 북한군의 화폐 교란 작전을 막기 위해서 긴급 조치를 취합니다. 우선 예금 인출액을 제한하는 내용의 긴급명령 제이 호 금융기관 예금 등 지불에 관한 특별조치령을 발표하고 뒤이어서 화폐개혁을 진행했습니다. 그 이후에 지하금고에 남아있던 금괴 일 점 일 톤, 은괴 이 점 오 톤을 가지고 부산으로 옮겨간 한국은행 임시본부는 일본 도쿄 지점을 통해 연합군 최고사령부에 연락을 해서 새로운 은행권을 발행해달라고 요청을 했고요. 약 이 주 뒤인 칠월 십삼일에 김해항을 통해서 새 은행권이 도착하게 됩니다.
그렇게 탄생한 것이 한국은행 최초의 지폐인 한국은행권 제일 기 지폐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때 당시 상황이 완전히 아비규환이었는데요. 새로운 화폐가 발행되기 전까지 우리 한국은행 본점을 접수한 북한군이 가만히 있었을까요? 아니죠. 우리나라 경제 시스템을 최대한 망쳐놓기 위해서 이렇게 생긴 가짜 화폐를 엄청 뿌려댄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정부는 이 가짜 지폐들이랑 섞여버린 기존의 지폐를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최단 시간 내에 새로운 도안을 만들고 대량 인쇄까지 해야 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인쇄 설비는 다 서울에 두고 왔지 직원들도 한참 피란 중이라 뿔뿔이 흩어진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상황에 좌절했으면 한국인이 아니겠죠. 당시 한국은행 총재였던 구용서 총재는 도쿄 지점에 전화를 걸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일본 대장성을 통해 백 원권과 천 원권 지폐를 도안부터 설비까지 구비해서 대량 인쇄를 보름 내로 마쳐야 한다는 임무를 김진영 부총재에게 지시합니다. 그리고 부총재는 이 지시를 받자마자 대장성이 아닌 연합군 최고사령부인 지에이치큐를 쳐들어가서 미군의 상황의 급박함을 읍소했고, 마침 지에이치큐도 상황의 심각성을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에 대장성에 최대한 빨리 새 도안을 내놓으라는 명령이 떨어집니다. 이에 대장성의 인쇄청장이었던 이지치 타츠오는 이럴 때 연합군에 최대한 협력해서 잘 보이는 것이 일본이 살 길이라며 노동자 전체에 무기한 철야 특급 명령을 내리게 되고요. 그렇게 새 도안은 딱 이틀 만에 완성이 되었습니다. 도안이 확정된 후에는 지폐 인쇄 작업이 시작되었는데 지에이치큐에서 급한 미군 병력들이 일본 인쇄소 노동자들에게 총을 겨누며 독촉할 지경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는 바람에 보통 육 개월은 걸리는 작업이 단 열흘 만에 끝났고요. 드디어 천구백오십 년 칠월 십삼일에 일 차 인쇄분이 대한민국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바로 해피엔딩이면 좋았겠지만 쉽지만은 않았다고 합니다. 북한이 불법으로 유통시킨 조선은행 미발행권 천원권과 북조선 중앙은행권은 모두 무효로 간주한 다음 한국은행권의 긴급 교환을 실행했는데요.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이 년 뒤인 천구백오십이 년에 우리가 완전히 서울을 되찾았을 때 이미 통화 시스템이 망가질 대로 망가져버린 그런 상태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승만 전 대통령은 조선은행권을 또 다른 국내 생산 화폐 두 번째 시리즈인 이승만과 파고다공원 천원권과 오백 원권으로 교체하면서 상황을 정비하려고 했지만 그다지 소용이 없었고요. 그 후 천구백오십삼 년 이월 십오일에 긴급 명령으로 경제 혼란을 수습하도록 지시하고 이렇게 이승만 정권에서의 화폐개혁은 막을 내립니다. 이때 환율은 일 달러가 육천 원, 당시 화폐 단위였던 환과 원의 교환 비율은 백 원당 일 환이었으니 결국 일 달러가 육십만 원 가까이 되었던 거죠. 도매 물가지수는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천구백오십삼 년까지 약 일만 배만큼 폭등을 했고요. 정말 우리나라 경제가 난장판이었습니다. 그 이후로 정말 힘든 시기를 거쳐서 천구백육십이 년에 드디어 지금 쓰고 있는 원 단위가 등장을 하고 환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됩니다. 이때 물가는 라면 한 봉지에 십 원, 서울의 집 한 채 또는 고급차가 한 대가 칠십만 원가량이었고요. 대통령 봉급이 칠만 팔천 원 정도였다는 정보도 있습니다. 정말 옛날 옛적 이야기죠. 그리고 여러 은행들이 이러한 역사를 함께 겪으며 사라지거나 이름을 여러 번 바꾸고 지금에 이르게 되는데요. 예를 들면 우리은행은 고종황제의 지원하에 대한천일은행이라는 이름으로 탄생을 해서 이후에 한일은행, 한빛은행 등 여러 이름을 거쳐서 우리은행이 되었고요. 신한은행은 천구백팔십이 년에 탄생한 대한민국 최초의 순수 민간 자본으로 설립된 시중은행인데 조흥은행과 합방을 거쳐서 현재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손가락 하나로 계좌이체 다 하고 은행 업무까지 볼 수 있게 되기까지 정말 다사다난하고 아픈 역사를 딛고 발전했는데요. 참 대단한 나라입니다. 최근에는 윤석열 정부에서 국책은행 본점을 지방으로 옮기는 이전 정책을 추진하면서 한국은행도 지방 이전 대상으로 검토 중이라고 하는데요. 현재 한국은행법 제칠 조에 따르면 본점 소재지는 서울특별시에 두도록 해라 라고 규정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 본점을 옮기기 위해서 한국은행 본점 소재지를 대한민국 전역에 둘 수 있도록 바꾸는 개정안이 발의되어 있는 상태라고 하니까 정말 한국은행 본점을 지방으로 옮길 것인지, 옮긴다면 어디로 이사를 갈 것인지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뭔가 타임머신을 탄 느낌이었는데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희망페이는 다음번에 더 유익하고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 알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